2026 ZX-88 Nebula Claw 전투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년 최신 리뷰를 통해 우주 작전 능력과 첨단 기능을 중심으로 2026 ZX-88 Nebula Claw 전투기를 집중 조명해보겠습니다. 이 차세대 전투기는 군사 및 항공우주 분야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으며 그 이유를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2026 ZX-88 Nebula Claw 전투기는 최신 스텔스 소재와 정밀 기동 시스템으로 설계되어 고난이도 공중작전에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지구 근방의 전투는 물론 대기권 외 우주 작전까지 수행 가능한 진정한 이중 환경 대응형 전투기입니다. 외형부터 눈에 띄는 점은 레이더 흡수 패널과 적응형 위장 코팅으로 시각적으로 하늘이나 우주 배경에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유선형의 실루엣은 공기 저항과 레이더 탐지율을 극도로 낮추어 스텔스 기반 임무에서 확실한 우위를 제공합니다. 가장 주목할 기능 중 하나는 향상된 추력 시스템입니다. 벡터 추력 엔진과 이중 플라즈마 드라이브를 결합하여 거의 무음 이륙과 궤도 상승이 가능합니다. 이 전투기는 단순한 공중 지배 전투기를 넘어 실제 우주 전투 임무까지 수행할 수 있으며 테스트 중에는 성층권에서 마하 7의 속도를 기록했고 무중력 전투 시뮬레이션도 완벽하게 소화했습니다. 플라즈마 드라이브는 중력이 낮은 구역에 진입하면 자동으로 작동되어 궤도 전투나 위성방어 임무 중에도 완벽한 제어와 민첩한 움직임을 제공합니다. 조종석 내부는 전통적인 계기판을 완전히 없애고 홀로그램 인터페이스를 도입해 조종사의 경험을 완전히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360도 전술 디스플레이, 실시간 AI 보조 판단, 열민 레이더 영상까지 통합 제공되며 탑재된 AI 보조 파일럿 센트리는 필요 상황 시 자동 제어를 맡거나 독립적인 기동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제스처 인식, 음성 명령, 신경 링크까지 지원되어 전투기가 마치 자신의 몸처럼 느껴질 정도입니다. 무장 시스템 역시 혁신적입니다. 전통적인 미사일 및 기관포 외에도 마이크로 드론 swarm, 레이저 레일건, EMP 어뢰를 장착하고 있으며 지구상과 무중력 환경 모두에서 정밀하게 작동합니다. 특히 EMP 어뢰는 구조물을 파괴하지 않고 통신망이나 위성 시스템을 무력화할 수 있어 전투 판도를 바꾸는 요소입니다. 레일건은 빛에 가까운 속도로 탄환을 발사해 강력한 방어막도 관통하며 마이크로 드론은 정찰, 공격, 심지어 전투 중 수리 기능까지 수행할 수 있어 어떤 전투 상황에도 유연하게 대응합니다. 방어 시스템도 탁월합니다.
감지된 위협에 즉시 반응하는 에너지 shield array는 모든 방향에서 방어를 제공하며 자동화 방어 AI는 접근하는 미사일이나 플라즈마 공격을 중화하는 요격기를 제어합니다. 외장은 티타늄 세라믹 복합체로 제작되어 극한의 온도 변화나 우주 환경에서도 견고함을 유지하며 뛰어난 충격 저항을 제공합니다. 우주 작전 능력은 궤도 비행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대형 우주모함과 도킹이 가능하며 무중력 상태에서의 공중급유와 조종사 교체까지 지원합니다. 지구 상공 고속 추격전이든 궤도상 정밀 타격 임무든 2026 ZX-88은 전 영역에서 최고의 성능을 발휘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최근 훈련 데이터를 보면 놀라운 반응성과 생존력을 자랑합니다. 속도, 파워, 스텔스, AI 협업이 완벽하게 결합된 이 전투기는 6세대 항공우주 전쟁의 대표기로 불리며 이미 여러 국가에서 도입을 준비 중입니다. 특히 우주 전투 능력에 대한 기대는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2026 ZX-88 Nebula Claw 전투기의 우주 작전 및 첨단 기능에 대한 상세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미래 항공기술과 차세대 공중 및 우주 전투 시스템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꼭 저희 채널 2026 ZX-88 Nebula Claw 전투기에 구독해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